안녕하세요. AI 핵심 요약 끝판왕 주인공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 소개에 이어서 구글 스프레드시트를 AI와 결합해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활용법을 선보일 수 있는 도구 SheetGPT를 소개하겠습니다. 특히 오늘은 SheetGPT 설치 방법과 간단한 실습으로 보고서 작성, 데이터 요약, 번역까지 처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지금부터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설치 먼저 해야겠죠? 먼저 구글에서 SheetGPT를 검색해주세요. 저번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공식 홈페이지가 가장 먼저 뜰 겁니다. 여기서 설치 버튼을 눌러 바로 설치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설치 버튼을 클릭해서 진행하시고 몇 초만 기다리면 설치가 완료됩니다. 설치가 완료되었으면 이제 구글 스프레드시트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구글 검색창에 구글 시트를 검색하시면 바로 접속하실 수 있어요. 스프레드시트에 접속하셨다면 상단 메뉴에서 확장 프로그램을 찾아주세요. 만약 영어로 설정되어 있다면 Extensions라는 이름으로 표시됩니다. 여기에서 GPT-4 Sheets and Docs를 선택하고 오픈을 클릭하면 오른쪽에 확장 프로그램 창이 생성됩니다. 간단하죠? 여기서 모델을 선택할 수도 있는데요. 필요에 따라 다른 모델로 변경해도 좋습니다. 이제 SheetGPT를 사용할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설치하면 스프레드시트에서 새로운 함수가 추가되는데요. 바로 GPT라는 함수입니다. 셀에 는 GPT 괄호라고 치면 프롬프트를 작성할 수 있는 옵션들이 뜨게 됩니다. 자, 이제 간단한 실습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보고서 서론을 작성하는 프롬프트를 SheetGPT에 입력해 보겠습니다. 셀에 GPT 함수와 함께 환경 보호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보고서 서론을 작성해 주세요. 문장은 3개로 제한해 주세요 라는 문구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이 프롬프트는 환경 보호의 중요성을 주제로 간단한 서론을 생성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AI가 깔끔하고 간결한 서론을 작성해 주었네요. 다음은 작성된 보고서 내용을 요약하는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셀에 다음과 같은 프롬프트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이 프롬프트는 A1 셀에 입력된 데이터를 간단하게 요약해줍니다. 보시는 것처럼 중요한 내용을 빠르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요약된 내용을 다른 언어로 번역해 보겠습니다. 셀에 다음과 같이 입력해 봅시다. 이 프롬프트는 한국어로 작성된 내용을 영어로 변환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번역 작업도 손쉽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SheetGPT 설치와 함께 보고서 서론 작성, 데이터 요약, 번역 기능을 살펴보았습니다. 비교적 간단한 실습이었지만 다룰 데이터가 많아질수록 SheetGPT는 구글 스프레드시트를 단순한 데이터 관리 도구에서 생산성을 극대화하는 AI 도구로 탈바꿈시켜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SheetGPT의 더 많은 기능과 다양한 활용 사례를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